네, 우리는 요한복음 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역할을 감당하시는지, 그 성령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끄시는 분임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시는 그 성령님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리로 걸어가지 못하는 우리의 상황, 우리의 발걸음을 어, 치셔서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 뿐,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진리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그 길이 외롭고 고독하고 힘들고 괴로울지라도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를 어, 독려하시고 어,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있다, 내가 그 길을 함께 가고 있다, 어, 혹은 나와 같이 그 길을 가고 가지 않을래, 우리의 조력자로서, 우리의 상담자로서, 또 우리의, 어, 우리의 도우미로서 항상 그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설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임을 우리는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정말 크고 작은 그러한 어, 선택의 순간들이 또 우리는 대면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아침에 알람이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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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렸을 때 고민을 했을 거예요. 이거 일어나서 가야 되냐, 영상을 켜야 되냐, 또 자야 되냐. <laughs> 아무튼 여기 나오신 분들은 아무튼 일어나서 어, 올바, 어, 어, 저, 올바른 선택은 여기도 하셨군요. 아무튼 우리는 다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지만 <laughs> 예, 아무튼 예, 아마 지금 다시 잠든 분들 중에 어, 조금만 더 자야지 하고 그 선택을 하셨던 분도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크고 작은 그런 선택들 가운데 우리가 항상 옳은 길, 그 진리의 길을 우리가 따라서 어, 우리가 선택함으로, 아, 성령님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 성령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그 진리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독려해 주시는 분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어, 그 수십 번 수백 번 그 성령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연장선상에서요, 이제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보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다 어떤 단어인지 아십니까? 조금 있으면, 몇 번이나 조금이나 조금이 몇 번이나 반복되는 줄 아십니까? 예, 제가 다 세어보니까 눈에 띄어길래 세어보니까 일곱 번 반복되더라고요. 일곱 번. 예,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예, 어, 그래서 일단 한 십육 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그러면 이 조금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의 죽음이겠죠. 예, 이제 너희가 날 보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하겠어요. 그러면 그 두 번째 조금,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자, 이 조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어, 앞에 조금 있으면은 딱 똑같이 어, 예수님의 죽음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뒤에 있는 조금은, 자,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의미할까요? 아니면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성령님의 강림을 이야기할까요? 아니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다시 오리라라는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할까요? 어, 부활이라고 의견이 모여지고 있어요? 어, 어떤 근거로요? 어, 죽었으니까 살아나서 성령님 곧 오셔요. 그것도 조금 있으면이잖아요. 아, 부활이 먼저니까? 아, 부활이 먼저니까 굉장히 근거가 있습니다. 예, 사실 무엇을 말하는지는 우리도 몰라요. 어, 여러분, 어, 천국에 가서 할 일 또 있습니다. 그죠? 예수님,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그 조금 있으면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천국 가서 꼭 물어보시기 바래요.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지금, 네, 지금 말 대답하신 대로 어, 이 부활하신 예수님, 성령님의 강림, 재림하신 예수님의 다시 그 재림, 공통점은 부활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조금 있으면 떠나는 그 죽음의 예수님이 아니라 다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조금 있으면 만나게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러분, 예수님이 조금 있으면 떠나리라, 그 떠날 예수님을 마, 만났던 제자들은 삼 년이나 예, 예, 제자들과 예수님은 함께 동고동락을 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으러 가는 모습을 보고 다 도망갔어요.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초대교회의 사람들, 제자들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주님을 만나서부터 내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야 어찌하든 회개하고 침례받고 성령을 선물로 누리는 삶을 살아 라고 결정했던 사람들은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 순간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목숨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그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장의 맥락을 통해서 우리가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을 돌아보았을 때 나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는 그 죽음 이전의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아니면 조금 후에 있으면 나를 보리라라는 부활의 주님을 내가 알고 있습니까? 나는 과연 어떠한 예수님을 기대하고 만나고 있는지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매번 불안해하고 매번 두려워 떨고 매번 근심하고 매번 쓰러지는 이유는 부활의 주님보다 조금 있으면 왠지 떠날 것 같은 예수님이 나에게 더 크게 오지 않아서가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입니다. 조금 있으면 내가 돌아올 거야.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볼 거야. 그 밑에 보면 지금 이전에는 너희는 근심하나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지만 조금 있으면 그걸 기뻐, 기뻐할 거야. 그 기쁨은 누구도 뺏어가지 못할 거야. 여러분, 오늘 그 부활의 주님을 다시 한번 우리가 사모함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미 그 부활의 능력과 부활의 생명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제가 좀 질문을 던졌죠. 왜 이렇게 그 사도 요한이 굉장히 글을 잘 써요, 여러분. 어, 그런데 왜 이 조금이라는 같은 문장을 왜 계속 세 번, 네 번 반복하고 있을까요? 왜 자꾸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왜 자꾸 조금 일곱 번이나 이 짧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절 네 절 속에 일곱 번이나 이 단어를 반복했을까요? 어, 그냥 진짜 조금만 조금만 있으라는 거 아닐까요? 예, 정말 조금만 있으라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조금만 버티면 된다고. 여러분, 어, 우리가 지금 진리 가운데 우리가 노력하려는 그 노, 노력이 막 어디 멀리 막 계속 아 어떻게 이런 신앙생활을 이렇게 오래 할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정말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하면 돼. 그죠? 여러분, 조금 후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진리를 택함에 의한 손해, 진리 위에 선 그런 고통, 그러한 것들이 조금만 있으면 곧 끝이 난다. 조금만 있으면 그 괴로움은 기쁨으로, 그리고 그 고통은 어, 기쁨으로 바뀌어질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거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선한 싸움을 하되 조금만 더 합시다. 우리 인사할까요? 시작. 우리가 선한 싸움을 하되 조금만 더 합시다. 예, 요약을 해서 조금만 더 합시다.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합시다. 자, 제가 요한복음의 또 다른 한 가지 특징을 또 발견했어요. 이렇게 성경을 계속 읽다 보니까 어, 이거 이상하네, 어, 이상하네 하는, 하는 것들이 보여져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위조 지폐가 되게 종류가 많은데 위조 지폐들을 보면 다 그, 예, 그, 그, 그 진폐 감별사들은 위조 지폐를 다 연구하지 않는데요. 진폐 딱 하나만 연구한대요. 진폐만 완벽히 연구하다가 위조 지폐를 딱 주면 어, 이상하네 하고 그 이상한 걸 발견한대요. <laughs> 제가 성경을 요즘에 읽다가 야, 이거 이상하네 이상하네 하나가 발견한 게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진실로 진실로 이르시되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진실로 진실로 그거 요한복음에만 기록된 거 아십니까?
다른 공관복음에는 진실로 이르시되 이래요. 요한만 진실로를 두 번 반복해요. 오, 여러분도 몰랐죠? 예. 어, 이상하네. 아니, 요즘에 계속 사복음서를 계속 읽고 읽, 읽다 보니까 야, 이 진실로 진실로가, 그래서 어제는 찾아봤어요 제가. 예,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찾아보니까 세상에 요한만 진실로를 두 번 이야기한 거예요. 그 왜 그러지? 그 물어봤죠. 또 우리 제, 제 주변에 있는 우리 신학 박사님한테 물어봤죠. 알고 있었냐? 요한복음에는 진실로가 두 번 반복하고 있는데 왜 그랬을까? 어, 답은 간단해요. 어, 뭐 뭐든 강조하고 싶은 거 두 번 반복한다고. 아, 그건 나도 알겠고 <laughs> 그건 나도 알겠고 또 다른 게 뭐가 있냐라고 봤더니 뭐 별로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예, 그냥 중요하고 의미심장한 단어들을 계속 반복해서 두 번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 지금 마태, 마가, 누가가 강조한 그 진실로의 의미보다 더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그냥 진실로 이르시되, 뭐 맞아요, 진실로, 뭐 진, 진심으로. 이게 저 단어 찾아봤어요. 진실. 예, 그 진이 무슨 진이고 실이 무슨 실인 줄 아십니까? 예, 참진의 열매실이에요. 과실 할 때 그 열매실. 그러니까 그 진실한 그러한 열매들을 말씀하시는데 사도 요한이 봤을 때, 아, 예수님의 진실은 이 정도가 아닌데 더 강조해야 되는데, 그래서 강조하지 않았나 싶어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진실로 진실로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이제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예, 너희가 지금은 너희가 곡하고 애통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지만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자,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 이 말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이것의 의미가 뭡니까? 여기에 근심이, 우리에게는 근심거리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일이 있어요. 내가 아무리 근심을 해도 내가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 기쁨거리가 나에게 오면 근심이 잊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근심거리가 많더라도 기쁨거리가 이렇게 있으면 걱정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이 말씀은 근심거리가 바뀌어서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심거리는 우리한테 늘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바래왔던 소망은, 우리는 근심거리가 뭐 나를 속썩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문제들, 그 문제들과 상관없이 어떻게 하면 나는 더 큰 기쁨을 쫓아가고 우리가 의지할 수 있을까를 우리는 늘 생각해요. 그런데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너희를 근심케 했던 그 근심거리가 기쁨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지금 이 이십 절 말씀의 전제 조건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리 위에 서 가는 그 근심들이 있잖아요.
우리를 늘 진리로 이끄시는 그 성령님의 능력과 그 권능과 그 힘, 여러분, 그 근심 위에 우리가 서 있더라도 그것은 바뀌어서 기쁨으로 우리에게 상급으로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지금 진리 위에 선 근심들은 우리에게 큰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뭐만 하면 됩니까? 조금만 버티면 돼요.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그 근심이 변하여 기쁨으로. 그리고 이십일, 이 절 말씀에 어, 저 뒤에 말씀을 보면요, 너희는 마음이 기쁠 것이고 너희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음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지금 지금 조금만 견디고 조금만 버티는 이 근심을, 그러니까 진리 위에서는 그러한 손해와 피해와 그 아픔과 그 견딤을 그거 조금만 가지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쁨으로 바꿔서 영원히 누구도 가져가지 못하고 영원히 누구도 잊어버리지 않는 기쁨으로 환전해 주신대요. 그러면 이 고통 조금 정도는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마라톤이라고 해요. 계속 괴로울 것 같죠? 여러분, 그 괴로움도 잠시 잠깐이에요. 우리가 살아야 몇 년 더 살겠습니까? 내가 진리를 쫓아야 몇 년 더 쫓겠습니까? 내가 평생 진리를 쫓으며 평생 손해봐도 여러분, 그거 몇 년 되지 않아요. 우리 내가 앞으로 누릴 영원한 영광에 비하면. 그러면 조금 더 버틸 수 있어요. 제가 그 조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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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요. 좀만 더. 엄마 조금만, 조금만 우리 언제 쓰나? 제가 잘 생각해 봤어요. 언제 씁니까? 예? 예? 애들이 예, 게임하다가 <laughs> 너 마지막이야. 오 분만 해. 오 분 후에 만나. 야 민재야, 엄마 조금만, 조금만, 엄마 조금만, 아 진짜 조금만. 예, 그게 두 시간 지나가요. <laughs> 세 시간 지나가고. 어, 저는 어려서 참 심방을 많이 다녔어요. 예, 저희 집에는 테레비가 없었어요. 일단 예, 그 저 악마의 상자를 두지 말라 막 그래가지고 저는 악마가 거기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요. 아무도 없었어요. 어, 티비가 없어가지고 어, 학교에 가면 또 애들 무슨 만화를 봤는데 대화에 이게 참여하기 위, 해야 되잖아요. 또 성격상이 오지랖이 또 끼고 막 아, 쟤 봤냐고 봤냐고 해야 되는데 뭐 본 게 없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이제 학교를 딱 가면 이게 정보가 빠른 친구들이 있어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래가지고 어제 어땠냐고. 그럼 저, 저, 저 줄거리를 이야기해요. 그러면 그 줄거리의 내용을 가지고 대화에 참여하는 거죠. 봤냐? 그렇지 않으니까 진짜 그 사람이 막 그렇게 돼가지고 예, 만화에 참여하고. 또 한 가지 특징은 어, 집에 테레비가 없다 보니까 어, 테레비가 있는 집에 심방을 자주 다녔습니다.
<laughs> 어, 저희 부모님 대신 어, 아, 요즘 그 그분이 어, 이게 뭐 잘 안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심방을 자주 갔는데 어, 자주 가면 저 <clears throat> 이렇게 굉장히 예전에는, 지금은 뭐 이런 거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해지기 전 그 통금 시간이 굉장히 사회적으로 굉장히 강력했어요. 몇 시가 되든 아무튼 해지기 전에 들어오면 안 혼나는데 어, 몇 시가 됐든 해가 지고 들어오면 굉장히 많이 혼났어요. 그래서 그 통금 시간에 해지기 전에, 그래서 여름은 항상 좋습니다. 예, 엑스트라 놀 수 있는 <laughs> 시간들이 있어서 어 근데 분명히 해가 중천이었거든요. 저는 아 이게 조금만 더 하고 가야지라고 어 이제 저의 이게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지만 정말 조금만 더 했는데 해가 다 떨어지고 캄캄한 어둠, 그 어둠을 헤치며 어 집에 맨날 뛰어가면서 무슨 뭐라고 뭐라고 다짐했는지 아십니까? 아씨 죽었다. <laughs> 아 죽었다. 맨날 죽었다고 하고 집에 왔어요. 어 제가 죽었다고 맨날 외쳤던 이유는 딱 하나, 그 조금만 더 때문이었어요. 아씨 나 한 세 시간만 더 하고 해 떨어지면 집에 가야지 한 적 한 번도 없다니까요. 맨날 그 조금만. 우리가 그 조금만 더 조금만 더가 항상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는 데 사용될 거예요. 아마 주식을 할 때도 그럴걸요. 전 주식 안 해봐서 모르지만, 아, 이 조금만 더, 이 상황, 이 상한선에서 조금만 조금만 뚝 떨어. 아이, 이게 조금만 더 때문에 우리가 항상 이렇게 무너지고 넘어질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사도 요한이 기록한, 사도 요한이 강조하고 있는 이 조금만 더는 그렇게 부정적인 조금만이 아니라 긍정의 조금만이에요. 조금만 더 견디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그러면 언제 우리가 이 조금만이라는 단어를 긍정적으로 쓰고 있나? 제가 한번 돌아봤어요. 어, 운동을 할 때 내 근육량으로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거를 다 들고요. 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많은 것 할 수 없고 많은 것 요구하지 않습니다. 트레이너는 조금만 더 하라 그래요. 한 개만 더. 자, 자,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하면 끝나야 되는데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laughs> 계속 그렇게 한 세 개 꼬셔요. 그 다음에 쉬어요. 예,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항상 조금만 더 요구를 해요. 근데 그 조금이 내가 지금까지 잘, 잘 해온 것보다 그 나의 근육의 한계를 늘리는 조금이에요. 여러분, 항상 내 신앙과 내 믿음이 자라나는 건 엄청나게 막 화려하고 멋진 막 그런 게 아닙니다. 정말 조금만 더 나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언제 올바로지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특별 새벽 기도에 열심히 달려온 거 좋아요. 하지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게 쌓이면 우리는 평생 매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이 돼요. 지켜보겠어요. 이 주밖에 안 남았는데 누가 조금만 더 뛰나, 누가 조금만 더 포기하나. 어디 멀리 있지 않다니까요. 작정하니까 되잖아요. 아마 우리가 오 일을 특새를 했으면 오 일 승리하고 육 일째부터 넘어졌을걸요. 삼십 일 작정하니까 삼십 일이 되잖아요. 그러면 조금만 더 삼십 일 한 번 더 하고 삼십 일 한 번 더 하고 조금씩만 더 노력해 보자고요. 그러면 내 인생의 운명이 달라져요. 제가 말했잖아요. 저는 항상 조금만 더 게임하다가 맨날 그 죽었네 죽었네 하고 집에 들어갔다니까요. 정말 조금의 차이예요. 근데 그 조금이 죄악으로 끌려가면, 그 유혹으로 끌려가면 정말 멀리 떨어지고요. 반대로 이 조금의 노력이 선의로, 진리로 노력하면요, 그 조금에 의해서 내 인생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계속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이야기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제가 돌아봤어요. 조금만 더 하지 못해서 평생 후회할 것들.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설문조사에서, 리서치 조사에서 설문을 했대요. 당신은 무엇에 평생 후회하십니까? 일 위가 뭔지 아십니까? 공부할 걸. 좀 더 공부할 걸. 여기 계시잖아요. 좀 더 공부했으면 서울대 가실 분들, 그죠? <laughs> 저도 대학, 대학원에 가서 비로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이렇게 공부했었으면 내가, 내가 서울대 그냥 갔다. 예, 비로소 깨달았어요. 예, 항상 조금만 더. 왜냐하면 공부는 한때인데. 그때 내가 좀 더 했던, 예, 아직 늦지 않았어. 어, 지금 우리 어, 중요, 우리 친구들, 우리 어때 다, 어, 이게 우리 어디, 어, 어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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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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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늦지 않았어. 어, 평생 후회하기 싫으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기 바래요. 자, 공부가 그렇고요. 육아도 그런 것 같아요. 육아도 그러잖아요. 내가 마음속에 아, 내가 내 아이 조금만 더 잘해줄 걸. 시집 장가 가기 전에 내가 조금만 더 사랑해 줄 걸. 그때 내 취미생활 그 조금만 줄이고 얘한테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줄 걸. 내가 얘 조금만 더 투자, 아, 이게 투자, 얘한테 조금만 더 공부를 시켰더라면 서울대는 그냥 보냈을 걸. <laughs> 그때는 힘들지만 지나고 보니까 그 조금만이 너무너무 귀하잖아요. 또 뭐가 있을까? 효도예요, 효도.
조금만 있으면 부모님 떠나세요. 떠난 다음에 그 조금은 되돌릴 수 없어요. 아, 내가 조금만 더 부모님한테 잘해드릴 걸. 조금만 더 내가 이야기 더 잘 들어드릴 걸. 조금만 더. 저도 이렇게, 이렇게 많은 부탁을 받진 않지만 정말 가끔씩 부모님이 뭐 부탁하실 때, 아, 바빠요. 그리고 되게 후회해요. 바쁘면 얼마나 바쁘다고. 그거 조금만 더 도와드릴 걸. 그런데 여러분, 이미 지난 조금만은 우리는 평생 후회로 남겨지지만 지금 조금만 더 뛰면 영원한 상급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 내가 조금만 더 뛰고 조금만 더 뛰고 조금만 더 뛰고, 네, 맞아요. 내가 손해봤어요. 어려움을 당했어요. 하지만 내가 말씀 위에 진리 가운데 조금만 더 서 있으면 여러분, 그것은 평생 감사할 열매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아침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이렇게 그 우리 체력장 했잖아요. 지금도 체력장 하니? 지원아, 체력장 하니? 학교에서 뭐 푸시업 몇 개 하냐, 턱걸이 몇 개 하냐, 오래 달리기 몇 개 하니? 어, 중현이는 안 해? 어, 지원이는 하고? 어, 그래요. 학교마다 달라요. 어, 오래 뛰기 지금은 몇 미터 뛰어요? <laughs> 지원이는? 체력장 때? 왔다 갔다 해? 어, 왕복해요? 어, 저희 때는 남자는 천오백 미터 뛰고 여자가 천 미터 뛰었죠? 팔백 미터 뛰고 남자가 천 미터 뛰었어요? 아무튼 천 미터 이상 뛰었습니다. 확실합니다. 체력장 하잖아요. 예, 안 뛰다가 이렇게 뛰고, 저는 고등학교 때 마라톤 또 뛰었어요. 예, 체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청소년 마라톤 대회 나가자. 그, 그 십 킬로미터, 아, 팔 킬로미터인가? 아, 십 킬로미터인가 뛰었어요. 그래서 좀 훈련을 했죠. 그래서 <laughs> 열심히 훈련을 해요. 어, 운동장을 계속 뛰고 막, 막 길거리도 뛰고 딱 돌고 딱 들어 결승골이 결승점 있잖아요. 와 하고 결승점 딱 도착하면 체육 선생님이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결승점 딱 하고 우리는 딱 쓰러져요. 끝났다. 체력장 끝났다. 와 할 때 체육 선생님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야, 일어나 걸어. 야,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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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왜요? 열심히 뛰다가 넘어지면 그 조금만 더 걷지 않으면 쥐나서 못 걸어요. 내가 안 쓰던 근육을 우악 달리다가 우악 달리다가 팍 그냥 끝 하고 그냥 결승권 와 완주 하고 탁 쓰러지면요, 쥐난다니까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조금만 더 걸어야 돼요.
이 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laughs> 지켜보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항상 그 조금만 더 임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지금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주님, 고통이 너무 길어요. 아, 그리고 이 년 전에도 힘들었고 삼 년 전에도 힘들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까요? 야, 그거 평생 가도 짧아, 영혼에 비하면. 너 그거 조금 못 버텨서 평생 후회하지 마. 그러니 조금만 더 견디고 조금만 더 참고 조금만 더 나와 함께 걷자. 여러분, 그 주님의 기쁨을 우리가 만끽하고 우리가 그 조금의 노력으로 영원히 후회하는 삶을 우리가 선택하지 않을 수 있는 진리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고통을 당하고 특, 특히 내가 정직함에 당하는 어려움과 내가 그 억울하다는 생각을 견디기는 너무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조금만 더 뛰라고, 조금만 더 견디면 된다고, 조금만 더 일어서면 된다고, 우리에게 조금만 더 참으라고 그 조금을 말씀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공동체 속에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이 조금의 은혜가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녹아지길 소망합니다. 나의 어려움이 너무너무 길은 것 같아 보여도 내 영원한 생명에 비하면 내가 이것을 참는 것이 영원한 나의 상급으로 쌓여지는 것에, 것들에 대비하면 정말 이것은 정말 조금임을 우리가 알고 이제 그 믿음의 눈을 떠서 지금 나의 근심과 지금 나의 고통을 영원히 영원한 기쁨으로 바뀌고 너의 기쁨은 빼앗을 자가 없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그 성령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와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그 고통의 길을, 기쁨으로 그 진리의 길을 우리가 담담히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묵묵히 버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와 나의 손을 잡고 그 조금만 더 한 걸음 더 걷기를 원하시는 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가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